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불과 얼마 전 대한민국 트로트판을 뒤흔들었던 박서진님의 파격적인 행보를 말입니다. 이미 독보적인 장구의 신이자 누군가를 심사해도 충분할 위치에 있던 그가 돌연 경연 무대에 참가자로 돌아왔을 때 세상은 그야말로 충격에 빠졌습니다. 당시 박서진님은 신인들의 기회를 뺏는다, 너무 욕심내는 것 아니냐는 차가운 시선과 비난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했는데요. 시간이 흐른 지금에야 비로소 그가 그 가시밭길을 자처했던 진짜 속마음이 하나둘 밝혀지며 많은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하고 있습니다. 과연 박서진님이 심사위원석 대신 차가운 무대를 선택하며 지키고 싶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죽은 형들과 아픈 어머니를 가슴에 품고 모든 비난을 감수하며 마이크를 잡았던 그날의 진실. 지금 시작합니다. 이야기 시작 전 어려운 시련을 이겨내고 우리 곁으로 돌아온 박서진님의 용기 있는 도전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보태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가수님에게는 큰 힘이 되고 저희 채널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가장 큰 에너지가 됩니다. 박서진님이 대중에게 처음 알려진 것은 2008년 SBS 놀라운 대회 스타킹에서였습니다. 당시 13살의 어린 나이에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그는 그 후로도 꾸준히 대중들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에는 평탄하지 않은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2011년 KBS 인간극장 바다로 간 트로트 소년편을 통해 공개된 그의 가정사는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박서진님은 2009년 불과 49일이라는 짧은 간격으로 두 형님을 잃는 큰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갑상선암과 만성 신부전증으로 세상을 떠난 형님들을 보며 당시 15살이었던 그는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가수의 꿈을 품고 있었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아버지를 도와 어부의 길을 택해야 했습니다. 거친 바다 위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노래를 부르는 것뿐이었습니다. 당시 인간극장을 통해 공개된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가족을 위해 묵묵히 바다로 향하는 그의 모습에서 시청자들은 진정한 효심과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님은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노래를 꾸준히 선보이며 점차 대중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미러미러라는 곡으로 큰 사랑을 받게 된 그는 2018년 첫 단독 콘서트를 불과 10분 만에 매진시키는 놀라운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게 된 것도 이 무렵이었습니다. 장구를 치며 노래하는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은 트로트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고 특히 젊은 층에게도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박서진님의 팬덤은 아이돌 못지않은 규모를 자랑합니다. 그가 공연하는 곳이면 수십 대의 관광버스가 동원될 정도로 전국 각지에서 그를 보기 위해 몰려듭니다. 이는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미스터 트로트에 출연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미 상당한 인지도를 갖고 있었음에도 그는 겸손한 자세로 경연에 임했습니다. 당시 그는 인터뷰를 통해 보컬 트레이닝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어서 이번 기회에 발음 하나하나 준비하는 과정이 뜻깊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번 현역가왕2 출연 역시 비슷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탑세븐에 들면 일본 진출 기회가 있다는 말에 욕심이 생겼다. 일본의 트로트라는 장르를 알리고 싶었다고 솔직히 밝혔습니다. 또한 장구를 치며 노래에서 생긴 박서진은 노래를 못한다는 인식을 깨고 싶은 욕심도 있었다며 순수하게 실력으로만 승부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현역가왕2에서 그는 자신의 트레이드마크인 장구를 내려놓고 오직 목소리만으로 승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자신의 음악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최근 그는 여성 센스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롤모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나훈아 선생님과 남진 선생님을 롤모델로 삼고 있다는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선배님들이 닦은 길에 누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사명감을 느낀다며 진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박서진만의 느낌이 있는 박서진의 트로트를 만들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며 단순히 인기에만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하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20대에 장구의 신으로 불린 그가 30대에는 어떻게 불리고 싶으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노래의 신이라고 답했습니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노래하고 싶다는 그의 말에서 음악에 대한 그의 진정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박서진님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을 잃지 않았고 꿈을 향한 열정을 포기하지 않았던 한 청년의 성장기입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 뒤에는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과 음악에 대한 진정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두 형님을 잃은 아픔을 딛고 일어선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진정한 강인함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현재 그는 경남 사천시의 박서진길이라는 명예도로명까지 생겼을 정도로 고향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또한 KBS 예능 살림하는 남자들의 고정 출연하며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을 자연스럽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재는 부모님께 번듯한 집을 지어드리고 효도를 다하며 살고 있다는 소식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했던 그가 이제는 부모님께 편안한 노후를 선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박서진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가족에 대한 사랑과 꿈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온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그의 노래에 담긴 진정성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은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선 삶의 무게가 담긴 진짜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서진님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가족에 대한 사랑을 잃지 않았고 시련을 딛고 일어나 부모님께 번듯한 집을 지어드린 한 청년의 위대한 성장기입니다. 앞으로도 박서진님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들이 기대됩니다. 그만의 매력을 발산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비난을 확신으로 바꾼 박서진님의 이 눈물겨운 도전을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서진아, 내 진심을 다한다. 끝까지 응원하마. 라는 격려의 댓글 한 줄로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박서진님처럼 꿈을 향한 열정과 가족에 대한 사랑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